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영화를 소개해드리는 따상마입니다. 여러분, 잠시 힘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영화의 감독과 여주인공의 큰 힘이 된답니다. 이제 우리 영화 예고 속으로 흠뻑 빠져들어가 봅시다. 에피소드 삼. 이다음의 반격과 감독의 고백. 모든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는 가운데 이다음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상황이 자신이 의도한 대로 흘러가고 있다고 밝히며 감독의 계획을 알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남들처럼 평범하게 상처받고 슬퍼하며 살고 싶었다고 외치죠. 이어 감독 또한 스태프들 앞에서 이다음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녀가 시한부임을 알고 캐스팅했다고 밝히며 모든 것을 인정합니다. 이다음의 반격과 감독의 진심 어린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는데요. 작가는 이다음을 통해 약자로 보이는 존재가 오히려 모든 판을 쥐고 흔드는 진정한 강자일 수 있음을 보여주며 통쾌함을 선사합니다. 어쩌면 이다음은 자신의 죽음마저도 영화의 일부로 만들어 삶의 마지막을 가장 강렬하게 장식하려는 위대한 예술가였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방영될 우리 영화 십 화는 이 모든 사랑과 갈등, 그리고 진실의 대장정을 마무리합니다. 이다음과 감독은 이 복잡한 스캔들을 딛고 서로의 사랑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영화의 감독이 교체되면 스토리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밤잠을 설칠 정도로 다음 화가 기대됩니다. 과연 이 영화는 무사히 완성될 수 있을까요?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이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영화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